안녕하세요. 허브경제TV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펩트론입니다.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지금 당장에서 보고 있는 재료는 위고비라고 했죠. 비만 치료제. 근데 펩트론이 이 위고비랑 연결이 되어 있느냐라고 문의를 하시는데 뭐 상관은 없죠. 그러나 우리가 보고 있는, 제가 보고 있는 거는 뭐예요? 분위기인 거죠. 분위기. 예를 들어서 막 2차 전지 애들의 분위기가 이런 식으로 죽어가고 있는데 어떤 특정 종목 하나만 뭐 좋은 이슈가 나와서 얘만 올라간다? 물론 그럴 수 있겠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나쁘면은 얘 혼자 좋은 이슈가 나와도 상승하는 그 폭이 굉장히 제한되어 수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뭐 인벤티지랩, 그 다음에 뭐 펩트론이라든지 블루엠텍이라든지 뭐 DXVX라든지 이 부분들을 얘기할 때 명확하게 얘네들이 위고비랑 딱 연결이 되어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위고비라고 통칭 얘기하면서 비만 치료제라고 그 분위기를 얘기하는 겁니다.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어차피 얘도 비만 치료제 쪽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그 섹터 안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같이 봐야 되는 부분이죠. 그 업황의 분위기가 나쁘다라고 하면은 뭐 다 안 좋을 수도 있죠. 근데 일단 어저께 영상을 찍고 나니까는 뉴스가 하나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부분들인데, 일라이릴리도 얘네들도 당연히 뭐예요? 비만을 하고 있어요. 뭐 어찌됐든 간에 일라이릴리와 플랫폼 기술평가 계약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어저께 시간의 상한가를 들어갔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오늘 갭 상승을 하고 거의 상한가까지 찍고 나서 조금 밀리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기는 했는데, 우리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? 10월 15일 날에 비만 치료제가 우리나라에 나오고 그러면 비만 치료제의 분위기가 한풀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위치가 어디든 간에 일단은 한번 나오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얘가 그 이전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6만원과 7만원 라인에서 뭐 한다? 분할 매도하고 매도해갖고 현금 확보해놓고 분위기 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펩트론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오늘 6만 얼마죠? 62,000원인가 63,000원까지 올라갔죠. 63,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아마 여기에서는 2분의 1 정도 물량을 정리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대충 그러면 우리가 45,000원 정도거든요, 평단이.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갔으면 거의 한 30% 정도의 상승 구간이 마련이 된 거니까 여기서 더 욕심을 내기보다는 일단은 물량 한번 절반 정도는 털어놓고 그리고 나머지는 좀 기다려보자.
만약에 얘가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을 보여주지 못하고 밀린다라고 했을 때 요 55,000원 라인을 이탈을 하면은 나머지 물량도 일단 정리해보는 게 좋겠죠. 왜냐면 지금 10월 8일이고 10월 9일은 휴장이죠. 내일은 쉬시는 날이에요. 그러면 이제 10월 10날이고 11일이고 그 다음에 12일, 13일은 주말이고 14일과 15일이기 때문에 영업일수로 딱 4거래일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재료가 단기적인 소멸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여기가 고점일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접근을 했고 반등 나올 때 절반 매도했고 추가적인 반등 나왔을 때 7만원에서 전량 다 매도하고 현금 확보한 다음에 포지션이라든지 분위기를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보자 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시나리오를 작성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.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은요, 아침부터 정말로 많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 좀 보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드려요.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한테도 공유해드리는 이유가 저희 허브경제TV가 오늘 어떤 종목을 보고 어떤 거를 매매하기 위해서 찾아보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저희가 오늘 매매할 종목을 좀 찾아보고 있는 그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가감없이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. 물론 저희가 딱 봤을 때 이거는 오늘 정말 강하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좀 여러분들한테 조금 언급을 좀 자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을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오늘 시장의 중심이 되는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도 다 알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그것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종목이 많이 있고 여기서 내가 어떤 걸 선택을 하고 어떻게 매매하고 어떻게 나와야 되는가라는 부분은 그거는 저희가 또 공식 채널에서 안내를 조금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거는 뭐 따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허브경제TV가 오늘 어떤 종목을 찾고 있는가, 그거를 여러분들도 같이 볼 수 있게끔 여기다 투명하게 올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매매하는 종목들 요거 보시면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아, 얘네들이 어저께 그저께 뭐 3일 전 4일 전에도 계속해서 언급을 해왔던 그런 종목들이구나. 당연하죠. 얘네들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들인데 100개의 종목이 아니라 5개, 6개 요 정도만 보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. 아시겠죠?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해요. 영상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 이것만 클릭하면 자동 입장 가능합니다. 평생 무료예요. 아직까지도 이 펩트론이라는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입장을 하지 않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계시는 분들보다 출발선상이 저기 뒤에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. 동일선상에서 출발해도 이길까 말까 한데 굳이 여러분들이 30초를 투자하는 게 어려워서 여기 입장하지 않아서 남들보다 뒤처진 상태로 출발을 한다? 너무 억울하잖아요. 그쵸? 네, 바로 들어오세요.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내일은 휴장입니다. 쉬시고 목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